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구월 십사일 월요일 유튜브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아, 시장이 뭐 녹록하지는 않지만 저희가 뭐 개인들이 들고 있는 돈들이 너무 많아서 좀 테마를 이루면서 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좌우간 시장은 살아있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코스피 거래소가 삼십일 포인트 올라와서 이천사백이십칠, 코스닥은 오 포인트 올랐는데 팔백구십사, 거의 뭐 구백 포인트 다 왔네요. 그래서 코스닥은 좌지간 제가 구백 포인트 간다 했는데 거의 구백 포인트 왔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기관이 한 이천오백억 정도 매수 들어왔고, 코스닥은 장중에 거의 한 이천억 정도 매도 나왔는데 장 후반에 좀 매수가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현재 시장은 이제 개인들이 정말 가지고 있는 돈으로 거의 올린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또 보면 이제 현대차, 기아차, 또 자동차 부품주, 또 자율주행차 관련주, 또 뭐 관련주라든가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좀 왔고요. 카카오게임즈가 좀 삼 일 만에 내렸죠. 그래서 특징주 좀 잡아주면서 방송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오늘 이제 대형 이슈는 아무래도 저거였죠. 저기 어, 현대차 관련주, 현대차, 기아차. 그러니까 지금 뭐 시장에 갈 만한 게 없는데 현대차 실적이 좀 그런 대로 괜찮고 수소차, 전기차로 간다니까 뭐 그 테마들이 다 갔어요. 그래서 보시면 현대차가, 에, 여기 보시면 뭐 거의 신고가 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 쭉 치고 올라가죠. 현대차, 그 다음에 기아차. 예, 기아차도 좋습니다. 기아차. 아, 예, 다시 힘치고 나가고, 그 다음에 만도가 이렇게 가고 있죠. 만도가 보시면 만도가 좀 세게 갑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은 이제 여기 보시면 외국인, 예, 기관 투자자 보면 만도가 오늘 외국인 기관 뭐 연기금 다 들어왔고요. 또 보시면 기아차도 보면 오늘 외국인 기관 쪽에서 많이 들어왔고, 현대차도 보면은 오늘 뭐 현대차는 뭐 새까맣게 들어왔어요. 외국인 기관 금융투자 투신 이렇게 기타 법인. 그래서 상당히 이제 외국인 기관 매수들이 많이 왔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관련 부품주들이 예전에 내가 말씀드렸던 성창오토텍 뭐 이런 주식들, 성창오토텍 이런 거 내가 항상 단골로 말했죠. 그리고 지엠비코리아 자동차 부품 주면서 수소차 같은 주가 제가 여기서부터 말했죠. 여기서부터. 그래서 오늘 오천 원대 있는 주식이 구천 원, 그래서 사천 원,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 가버렸네. 거의 팔십 퍼센트. 그래서 역시 제 종목이 바닥에서 튀는 건 달인이다. 그래서 이런 종목이 또 한두 개 보이거든요. 그 종목은 좀 이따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역시 자동차 부품주 이런 주식이 갑니다. 그리고 또 보면 자율주행차인데, 자율주행차 보면 뭐 모바일 어플, 모바일 어플라이언스나 또 여기 보면은 어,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그 다음에 어, 어, 찾았는 아, 잠깐만요. 찾아놓은 종목이 어디로 가버렸네. 예, 죄송합니다. 잠깐만. 이런 주식들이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내일은 뭐 자율주행차, 모트렉스나 모트렉스. 예, 잠깐만요. 모트렉스. 예. 예, 요런 거 다 상가입니다. 그래서 자동차, 자동차 부품주, 뭐 수소차 관련주가 다 상가고요. 뭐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어, 그렇고, 그다음에 오늘 보면은 이제 삼성전자가 조금 지수를 올리면서 조금 올라왔어요. 장중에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하면서 올라왔고, 예, 좀 살아있습니다. 추세가. 그래서 육만 원 왔네. 자, 축하드립니다. 아, 뭐 오 개월, 올해 사월 달부터 지금까지 오 개월 내에 게 얼마요? 사만 이천 원짜리가 이제 육만 원 왔네. 근데 몇 달 만에 오 개월, 육 개월 만에 해서 삼성전자는 좀 속도가 늦어요. 예, 늦, 늦다고요. 그래서 개인이 뭐 지금까지 얼마나 들고 있겠어요. 다 나갔지. 예, 에스케이 하이닉스. 예, 하이닉스도 어, 자리를 잡고 옵니다. 좀 이제 안타까운 것은 오늘 카카오 게임즈가 제가 경고했죠. 이게 왜냐면은 액면가 백 원짜리예요. 백 원짜리. 그래서 액면가 백 원짜리가 내가 그랬죠. 경고했죠. 팔만 원 왔으면 몇 배? 어, 백 원짜리가 팔만 원, 팔백 배였어요. 팔백 배. 그러니까 일억 시작한 사람이 팔백억 벌었는데 안 팔겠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워-, 여러분이 원가가 카카오 게임즈를 일억 원 샀어. 근데 팔백억 되면 안 팔 사람이 누가 있겠냐고요. 다 팔죠. 팔아. 그래서 내가 두 번이나 세 번째부터는 주의해야 됩니다. 근데 세 번째 딱 맞고 떨어지네. 그래서 주의해야 됩니다. 그래서 카카오 게임 사면 안 돼요. 외국인가 다 팔고 있어요. 자, 그렇게 하고요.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것은 내일 갈 만한 게 뭐냐. 내일 갈 만한 게 뭐냐. 그걸 어, 이제 드려줘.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어, 제가 지엠비 코리아로 저희 수익 냈고, 그 다음에 뉴를, 어, 우리 회원들 잘 보셨죠? 네, NEW 바닥에서 딱, 어, 이게 줬는데, 여기서 줬는데 오늘 이거 한 십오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났어요. 십오 퍼센트. 오늘 십이 퍼센트 갖고 이날도 한 육, 칠 퍼센트 줬는데 구 퍼센트. 그러니까 금요일날 제가 종가 매수주 뉴를 줬는데 금요일날 종가에 삼 퍼센트, 오늘 십이 퍼센트, 십오 퍼센트 갔습니다. 그래서 천만 원 샀으면 백오십만 원 벌었네. 그리고 제가 요즘 종가 매수주가 날라다니죠. 그래서 너무 축하를 합니다. 축하를 하고요. 자, 내일 보이는 주식이 이제 많이 가는데 화신이라는 종목이 있어요. 화신. 그래서 제가 어, 티비, 이제 엠티엔 티비에서도 말해서 수익 좀 많이 냈고, 우리 회원들한테 좋고, 뭐 그렇습니다. 그런데 요게 내일 한번 좀 갈 것 같아요. 그래서 화신 이 종목 잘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보니까 날씨가 이제 쌀쌀해지죠. 쌀쌀해지죠. 이제 경동 <clears throat> 도시가스에 가스주가 움직여요. 바닥, 바닥. 그래서 바닥은 그냥 가지고 들고 있으면 이긴다니까요. 괜히 갔다 갔다 할 필요 없어요. 그래서 저도 많은 사람을 만나지만 뭐 이십 년 했네, 삼십 년 했네 했는데 수익만 못 내서 허다해요. 열 명 중에 여덟 명, 아홉 명이 수익 못 냅니다. 근데 바닥에서 이렇게 못 들고 있다니까. 기법이 들고 있는 게 기법인데 그냥 매일 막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나중에 보면 돈 안 돼요. 근데 요런, 예, 경동도시가스 이런 게 이제 바닥에서 움직이죠. 그래서 갈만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넥센타이어, 넥센타이어. 예. 요런 자동차 주가 가니까 이제 바, 바닥주에 있는 거, 바닥이잖아요, 바닥. 넥센타이어 얼마짜리냐 이게. 얼마, 저 만 삼천 원짜리가 얼마? 오천오백 원. 뭐 세 토막 났네. 월봉상 보면 이만 이천 원짜리가 오천 원, 네 토막 났잖아요. 네 토막. 그래서 이런 주식들이 많이 움직입니다. 그리고 어, 보면은 이제 종가에 보니까 또 씨제이 이런 주식이, 예, 프레시요. 프레시웨어. 예, 요런 주식이 바닥에서 움직이잖아요. 바닥에서 거래량 터뜨리고 요런 거, 거래량 터뜨리며 바닥을 기면서 올라오는데 이 주식이 예전에 얼마? 사만 원짜리가 만 칠천 원, 세 토막 났네. 월봉상 보면은 구만 원짜리가 얼마? 만 칠천 원. 거의 여덟 토막 났잖아요. 아, 잘 보세요. 그러니까 최명성 선생님 어디서 하냐? 이 제일 바닥이잖아요. 여러분이 이런 데서 백날 해봤자 구만 천 원, 팔만 원, 칠만 원, 사만 원 접어봤자 여덟 토막, 다섯 토막 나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구천만 원이 천칠백만 원 남, 남다고요. 근데 저, 저랑 하시면은 자기가 한 천칠백만 원이 구천 되겠죠. 그래서 대한민국 바닥의 일인자는 접니다. 그래서 자기가 뭐 여타부터 하지 마시고 빨리빨리 오셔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요즘 이제 팔월, 구월 맞이 이제 구월, 시월 때 한가위잖아요. 그래서 원래 좀 가격을 올리, 올려야 되는데 너무 반응이 좋다고 싸게 해서 반응이 좋다고 하니까 말에 한 달에 이십만 원짜리가 어디 있어요. 이렇게 실력 있는 전문가 중에서 한 달에 이십만 원짜리가 어디 있습니까? 그냥 하루, 하루 이십만 원 단타 한 번이면 끝낸다. 뉴에서 십오 퍼센트 뭐 다른 종목, 그 종목들 많죠. 관계 많은데 구월, 시월 한가위 특별한입니다. 그래서 최명성이 문자 변환네. 그래서 주식은 한 삼 개월 같이 해봐야 되죠. 모든 게 뭐 장사든 뭐 뭐든 공부든 한두 달 해가지고 됩니까? 한 삼 개월 해봐야죠. 그래서 삼 개월 같이 하면 성공 투자 가능. 그래서 엠티엔 가입문의 천육백 오공공팔 하나은행 예금주 하시고 일 개월 삼십삼만 원, 삼 개월 육십구만 원, 오 개월 백만 원인데 오 개월 백만 원짜리가 줄을 섭니다. 거의 구십오 퍼센트 오 개월 백만 원. 그다음에 십이 개월 사백만 원인데 이백만 원 해준대요. 어, 보면 티비라든가 뭐 이렇게 유튜브 보면 이름도 없는 점과 뭐 일 년, 이 년짜리 천만 원 받더라고요. 일 년에 천만 원, 천이백 받는데, 아, 저 따로는 아직 멀었을 텐데요. 저는 전업 이십일 년 차입니다. 근데 이백만 원 해야 되니까 빨리빨리, 예, 가입들 하세요. 그래서 회원가입 빨리 하시고, 어, 전화번호 엠티엔 천육백 오공팔 하나은행 예금주 머니투데이 방송. 또 알고 싶으면, 자세히 알고 싶으면 공일공 삼사육칠 팔삼팔삼이고, 또 지금 아주 뭐 이렇게 참 이렇게 분위기가 좋은데 제 옆에서 최명성 사무실에서 함께하는 실전 매매반입니다. 그래서 주식은 경험 많은 고수에게 배워야 하는데 불변의 진리입니다. 그래서, 어, 저희 영등포 구청역, 어, 서울의 영등포 구청역 오시면 최명성 증권트레이드 센터입니다. 그래서 종목, 기법, 매매, 계좌관리 교육하는데요. 엠티엔 가입문의 천육백 오구공팔 예금주 머니투데이 방송, 그리고 자세한 것은 최명성 소장 전화번호가 공일공 삼사육칠 팔삼팔삼이니까 아, 우리 그 트레이딩반이 어떻게 돌아가느냐 사무실 그거 잘 알려달라면 돼요. 그래서 일 개월에 이삼백인데 백만 원 받고 합니다. 뭐 식사도 제공하고 커피도 드리고 하니까 빨리빨리 와주셔서 배워야 돼요. 그래서 자, 요즘 제가 가는 거 거의 다 잡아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바닥 주식, 에, 올라가는 거 잘 잡아내고 있고 하니까 하시고, 자, 회원가입들 많이 하세요. 그래서 내일은 뭐 씨제이 프레시어라든가 그 다음에 화신 같은 게 눈에 보이고요. 화신, 예, 그 다음에 경동도시가스 뭐 이런 거, 이런 게 보입니다. 예, 그 다음에 넥센타이어 이런 거 바닥에 있는 게 보이니까 잘 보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감사하고요. 제가 이제 지난주 또 금요일은 좀 쉬었죠. 피곤하기도 하고 손님도 오고 해서 주식하면 좀 피곤할 땐 쉬는 게 장땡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 주말 되면 강원도 가서 바람도 쐬고 동해바다도 가고 좀 힐링을 하고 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이제 이렇게 주식을 잘 할 수 있는 원동력이 주말에는 꼭 쉬어줘요. 야, 그타에서는 토요일 일요일에서 푹 쉬어주고 피어, 쉬어줘야 제가 힘내서 또 하죠. 그래야 내 몸이 충전도 되고요. 그래서 자, 강원도 동해바다 많이 가세요. 동해바다 좋고 산도 좋고 뭐 전라도, 경상도, 충청도도 좋은 데 있으면 가서 실컷 멋있고, 어, 드시고 먹고 마시고 좀 쉬었다 와세요. 뭐 그냥 당일치기로 가지 말고 전라도, 경상도, 충청도, 강원도 가서 뭐 모텔이든 여관이든 뭐, 뭐 이런 호텔이라도 하나 잡아서 가서 실컷 드시고 먹고 마시고 오면은 많은 도움, 도움이 됩니다. 자, 좋은 공기 마시고 좋은 음식 드시면 좋은 건, 음, 건강이 되니까 꼭 뭐 많이 힐링하시고 자기 자신은 자기가 관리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고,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